안녕하세요. 유열의 분양앨범 유열입니다. 항상 제 채널 구독해 감사드리고요. 오늘 방문한 곳은 범일 신화하니엘 팔라시오라는 도시형생활주택인데요. 도생은 이 번화가 주변에 300세대 이하로 서민들의 주거 안정을 위해서 이제 지금 시행하고 있는 정책이거든요. 근데 오피스텔하고는 다르게 요거는 이제 주택수로 잡혀요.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고요. 취득세도 1.1%고, 뭐 여러 가지 이제 이게 번화가 주변에 있다 보니까 여러모로 이제 입지적 장점은 많이 있습니다. 오늘 들어가서 내부 구조도 한번 보고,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이쪽에 팀장님하고 한번 궁금한 점을 질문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단지 입구는 이렇게 생겼는데요. 지금 입주를 하다 보니까 뭐 이렇게 뭐 신화하니엘 팔라시오라고 간판도 없고 지금 현재 아무것도 없는 상태예요. 그래서 뭐 2층에 가면 보여주는 집이 있다니까 하고 2층에 가서 보여주는 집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뭐 다 마무리가 안 돼서 조금 아직 이런데 뭐 포장지도 다 안 뜯었네요. 2층에 있다니까 한번 가보겠습니다. 현장에 박정석 팀장님인데요. 인사. 예, 반갑습니다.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자, 보여주는 집이 지금 이렇게 준비는 돼 있다고 하는데, 보여주는 집인데 지금 현재는 별로 볼 게 없어요.
네.
왜냐하면 DP가 다 안 돼 있는데. 자, 입구에 들어가면 화장실 이렇게 있고요. 이쪽이 작은 방. 이게 4구 타입이죠.
네.
자, 2층이다 보니까 view는 그렇게 크게 없는데, 이게 고층으로 올라가면은 도심 조망권을 확보할 수가 있고요. 여기 드레스룸이 있네. 드레스룸이 있는 거 보니까 이게 안방이네요, 그러면.
네, 안방입니다.
예, 그러면 요거는 3베이 판상형입니다. 여기 거실, 간접 조명이 이쁘게 들어와 있고요.
네.
자, 뭐 조망권은 현재 논할 게 아니고, 부엌은 디귿자형 부엌으로 엔지니어드 상판이 들어가 있고요.
네, 부엌이 디귿자.
3구 쿡탑. 조명이 조금 밝았으면 좋겠는데, 여기 냉장고 들어간 자리고. 이게 오피스텔과 도시형 생활주택은 이 무상 옵션이 그래 많은 편은 아니에요. 아파트와 똑같기 때문에. 자, 여기는 작은 방이고, 그러면 방 두 개, 화장실 하나.
네, 부엌, 거실 겸 부엌.
예, 안방에 화장실이 없다는 거는 조금 아쉬운 점인데요. 이게 뭐 4구 타입이다 보니까 이러한 형태로 되어 있고요. 여기는 4구 B타입인데요. 아까 저기는 이제 A타입은 3way 판상형이고, 지금은 타워요. 들어가면 바로 작은 방이 하나 있고요. 지금 DP를 하다 말아서 가구가 조금 널브러져 있어요. 자, 화장실 여기 있고요. 이게 거실이고 주방 있고 안방, 예, 드레스룸 있고요. 자, 여기가 주방인데 여기는 이제 디귿자가 아니고 기역자형 주방.
나나 나중에
냉장고하고 여기는 다용도실. 요게 지금 B타입이 완전 남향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
햇빛이 잘 들 것 같네요. 이러한 조망권을 가지고 있다는 거. 나중에 DP가 되면 다시 한번 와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